매워? 이건 저기서 가지고
그게 그러니까 뭔 국수지 이게?
비빔국수요.
비빔국수?
야채 비빔국수.
아, 야채 비빔국수.
네. 텃밭에서 나온 거 그냥 상추랑
어,
상추, 오이,
오이랑 따서.
양파. 아, 마늘 때문에 매워. 마늘. 마늘 많이 안 넣는데도.
오이가 보이질 않아. 오이가 없대더니.
오이가 녹았나? <laughs>
<laughs> 오이가
오이는 어디 있니?
연해서 다 녹았나 보다.
오이는 도망갔네.
선생님이 오이 많다 그랬는데 오이 없는 거 아니야?
오이가 다 도망갔어.
오이가
오이 없어요.
다 따갔지.
아, 따간 게 아니라 다 오이가 다 요만해.
아니, 오이가 안 좋아. 오이가 안 좋아.
예, 오이가 자라질 않아.
어, 많은데 어제 그 초리가 우리 실어주러 왔다가 좀 따가지고 갖고 없어.
응, 다 땄어요.
오이가 밖에 열렸다고.
어. 이걸 우산 시중에 집에서 따가지고
음.
우리 게 아니고.
큰 소리가 드셨습니다.
응.
오늘 파티는 비빔국수 파티입니다. 누베 파티는 비빔국수 파티.
조금만 싱거웠으면은 맛있을 건데. 물 엄청 캐겠는데?
응?
먹고 나서 물 엄청 캐겠어.
물 많이 먹어.
매울땅 같으면 물 타.
아예 물을 탔어? <laughs> 이거 물국수야?
음.
그 김치도 넣어 먹어.
물국수야, 물국수.
응.
안 그래도 안 돼.
그냥 드세요. 어쩔 수 없어요. <laughs> 짜면 물 드시고.
그러니까 아니 김치를 더 넣으라니까 이거.
응, 응. 응?
김치를 더 넣으라니까 이거. 저기 보니까 그러니까.
우리는 깨가 없으니까 기름을 한 방울 넣어주면 안 될까?
응?
맞아.
기름 넣었는데?
응.
넣었어?
응.
갖다 먹어.
응, 이렇게 해서 안 돼요.
기름 어디 있잖아.
기름 맛이 전혀 없어.
가져와, 얘.
기름 내가 다음 주에 갖다 줄 테니까 내가 좀 넣어봐.
네.
아이고, 아유, 가져와.
기름 거기, 저기서 열어, 언니. 내 들기름 넣어? 참기름 넣어.
이양 갖다 줘.
들기름 넣자.
어,
들기름 여기 냉장고 열었잖아.
아까 참기름 났어, 저 위에.
여기 열면 돼, 언니. 그 문짝에 있어.
참기름 뭐 만지면 들기름
가까운 사람이 열어줘.
참기름 저 위에 있어, 저 위에.
아니, 참기름은 써서 안 돼. 들기름 넣어.
들기름 넣어.
그랬어.
아, 참기름, 들기름 넣어야 맛있어. 거기 문짝이 언니, 거기.
아까 참기름 넣었어.
써놨죠? 응.
참기름 너무 많이 볶으면 써.
응.
아, 이건 참기름은 산 거.
시중에서 파는 거야.
어떤 게 들기름이야?
그 뚜껑에 들기름,
이거야?
어, 그 들기름이야.
들기름 써놨는데.
응, 이거 먼저 먹어.
어디에 들기름 써 있어?
아니, 언니, 이거 마저 먹어.
이거 맞아.
어차피 이거 따라 놓은 거야.
참기름 오래 나오니까 너무 오래 먹으면
야, 난 넣지 마. 이거 넣을래.
나도 그거 넣어.
다
모래기다 모래.
그리고
응, 내가 닦는 가져.
이렇게 넣으면 안 돼.
응, 언니 됐어. 없어, 그거.
없어.
김치 잘한다.
그래서 이거 더 내놔야 되겠다.
근데 기름을 넣을 때 병에 든 거 사지
누가 다 가져갔어?
<laughs> 몰라.
마. 그렇지 마. 병에 든 거는 안 좋아.
자, 야. 나 안 먹어. 왜? 괜찮아.
응.
싫어해? 어, 참.
아, 물인데?
매운탕 먹어야지.
물이 둥둥 뜰 텐데.
자, 많이 드세요.
응. 우린 들기름을 넣어야지 더 맛있어. 야채랑.
선생님 조금 넣어서 드시고.
예, 후루룩 잘 들어갈 텐데.
그러던데.
안 먹어, 안 먹어.
<laughs> 응.
먹어, 먹어.
근데 기름을 넣으니까 좀 덜 짠 것 같아.
질기다.
미나리가 어떤가? 먹어볼까?
지게, 지게.
지난주에 가져간 거 아니야?
응.
난 삶았는데 그렇게 안 질기던데. 나 오래, 아, 김치지, 참.
왜 안 먹어? 응.
난 오래 삶았어.
김치야, 김치.
김치라고?
응.
미나리 김치. 그래서 질긴다고. 그냥 생으로 해야 되니까. 더 줘?
저 위에 있잖아. 그냥 갈 수가 없어.
미나리 더 주냐고.
응.
아, 여기다 놔.
얼마나 많으면 김치까지 담았어.
그러게.
막 이렇게 많이도 했나 싶지.
아, 미나리도 김치 담는구나.
이거 넣어갖고 맨날 밥 비벼 먹어.
이거 좋다.
이거 하고 상추하고
응. 응.
그냥 미나리를 건드려지 먹어.
맨날 밥 먹어.
점심에?
이거 센 거야?
응.
생고치고 부드럽네.
그러니까.
응.
센 거야, 센 거.
안 그래야지. 김치 안 해.
응. 기름 끓을 거잖아.
응. 근데 줄기는 그래도 덜 질겨요, 잎사귀가.
매울땅 엄청.
응?
근데 매울땅은 왜 이렇게 오이가 많이 있어?
그러니까 그 사람한테는 주고 우리는 국수만 줬어.
응?
우리 오이가 하나도 없어.
한쪽으로 다 쏠렸나 봐.
응.
그래, 누가?
됐거든.
골라 먹어.
근데 땀을 왜 이렇게 흘려요?
갑자기 이러고 왔잖아.
밖에서 일하고 왔잖아요. 밖에 얼마나 뜨거운데 지금.
안 매워서 땀 흘리는 사람 몇 생겼어?
그냥 가만히 있어도 더운데.
그러니까 일하느라고.
그러니까.
근데 불이 뭐 비가 와가지고 얼마나 올랐는지.
여기 팔 밑에 봐야 돼. 모기한테 물렸나 봐.
어.
여기 팔 이쪽 밑에. 이렇게 이렇게 돼. 아니야?
긁힌 거 아니야?
요즘 벌써 모기가 있어요.
있어. 이웃인데 있지 그래.
그러니까 새벽이랑 저녁에 훑어봐야지 낮에 하면 안 돼. 열사병.
아이고야.
그러니까 열상 조심해.
눈 뜨거워서 너무 쏟아서 안 돼.
더구나 머리도 여자도 아니고.
그러니까 일하는 것도 조심해.
그 먹는 것도 조심하고. 요즘은 잘 먹긴 하더라.
에?
저녁에 먹방.
아파트를 뭐 아파트에 아기 국화 뭐 개국화 요즘 개국화가 지대대.
뭐?
우리 집에 아니야 그게 뭐냐 이러면요.
네. 그걸 네?
망대
네.
망초 때?
망초대라고.
개망초.
응. 그걸 안 하고 나는.
그걸 딱 피고
그래서 내가 그때 그 반장 보고 저기 이장 보고 말해서 그 풀 채출 땄잖아요. 그 밭에는 가운데는 안 하고 놨더라고. 나 가세요. 가서 일 보세요. 내가 다 알아서 할게요. 이랬더니 이러더라고. 그래서 했더니 그 가운데는 안 했더라고. 그거 좀 해주 채주지. 배만 돌아가는 거지.
먹어.
여기서 먹어.
예초기를 밀고 김장 심어요.
예?
김장?
네.
어디가?
예초기를 밀고 약 한 뿌려 놨다가 김장 심으면 되겠어.
어.
김장.
이제 김장도 안 할 거야.
아유,
우리 묵은 김치 그냥 있어.
그러니까 사 드셔야지 뭐.
작년에도 별로 안 했거든.
누가 먹는다 그걸 하셔 요즘에.
작년에 배추 없어서 그냥 파란 거 있잖아.
예.
그걸 그냥 내가 그 비벼 넣어놨는데 그게 그냥 있어. 어제 와가지고 먹을 게 없어서 그걸 꺼내 먹어봤더니 그래도 그런 대로 먹겠던데 맛있던데.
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
예.
물 좀 주세요.
나 사면 돼.
입술이 다 빨개.
맞다.
그래서 밥을 조금 섞었으면 좋겠다.
밥 없어요.
너무 매워.
여기 오이도 조금 더 먹어도 돼?
먹어. 다 먹어. 다 드셔야죠.
고추장하고 뭐 문제는
오이 먹어야 많아. 뭐라고?
오이가 하나도 없어.
<laughs> 골고루 나눠줄 거예요. 똑같이.
음.
<laughs> 고명으로.
음.
망향 비빔국수보다 더 맛있네.
맞아.
그지? 거기 그 유명한 그.
아니, 그 사람들은 이거처럼 안 해. 우리 먹는 것처럼 안 한다.
근데 거기가 맛있어요. 망향 비빔국수 인기 많잖아요.
이게 다 조미료 맛이.
하는 거는 살아.
음.
음.
하는 건 다 조미료 맛이야.
음.
이거 먹고 나면은 목이 벌떡 타.
이거 걸어봐.
입이 말라.
나는 밖에서
음.
강물 위에다 강물 위에다 걸어.
음식을 먹고 오잖아요.
더 먹어야 돼.
목이 타.
어.
좀 더 드세요.
선풍기 오던 거요. 오던 걸 꺼봐.
저기.
간장 뒤에 거 꺼.
자기만 드세요.
네? 네. 그 오이 있다.
됐어?
가져가세요.
완전히 컸어?
일어나.
좀 더 드세요.
그러면 돼.
아, 이것만 먹게 인생 맛이다.
음.
저는 됐어요.
매운탕님 좀만 더 드세요. 먹으면 다 없어 이제.
그냥 먹어.
나도
안 먹어야지.
난 지금
금방 소화될걸?
아, 되면 막 먹지?
응?
막. 꼬꼬다.
음.
사장님가
날씨가 흐려지는 것 같아. 겨울려나?
소나기 온다 하던데?
응?
소나기.
응, 6시에 오는데.
응.
아, 오늘.
먹고.
오이 언니 줄라 했더니 오이가 아니네. <laughs>
오이를 갖고 올 걸 그랬어. 오이를 뭐, 올때기 뭐를 가져오라고 그쪽에 그래서 오이를 이렇게 썰어가, 개죽에다 이렇게 썰어가지고, 통에다 하나 담아가지고, 그래갖고, 거기서 일하느라고, 그거 올 때에 그 양반 좋지.
아, 저 면장님 언제 전화 왔어?
제가 들어오면 같이 들어오기로 했나 봐요.
어,
아니 됐어.
어.
오빠 먹어. 다 먹어.
장 준서씨.
그거 뭐 할 거야.
내가 왜 안 된대 아직.
아니 둘이 반씩 좀 나눠먹어서.
나 지금 덜어왔어.
응.
다 똑같이 나눠 먹어야지.
다 먹어. 얼마 되지도 않아.
아니야? 다 못 먹어.
한 숟갈도 다 못 먹어, 못 먹어.
밥 먹는데 짜증 나면 어떡해.
그러니까 못 먹었으면 남겨. 닭 주면 되잖아.
음.
맞아, 밥 잘 먹어.
닭 매워서 죽어, 안 돼.
씻고 가기 주면 되지.
아, 계란 알랐는데 빨개.
음. 그 계란 먹어도 매워서 안 돼.
니 뭐 벌써 먹었어? 저 닭 좀 나가봐.
예? 다?
그 가스 열 받을 수가 있어.
계란을 넣으면은 이게 안 매워.
가스가 터진다고.
딱 없어.
올라봐. 불이 꺼졌나?
오늘도 이양이 조금만 먹었어.
응?
이양이 조금만 먹었어.
뭐가?
너무 조금 먹었어.
왜?
내가 잘 먹으니까 지가 다 끄더라고.
음.
아, 좀 그만 좀 먹어라. 억식이들 먹네, 억식이들. 야.
여기서 너무 많이 줘가지고 그래요. 야, 그래.
아.
이 동전이 너무 컸었나 봐.
그지 어디 갔어?
아, 이 동전?
이 동전이 너무 컸나 봐. <laughs> 다음엔 요렇게 해서 넣어야지.
응?
100원짜리만큼 넣어야지. 500원짜리만큼 했더니 많아졌네.
뭐래, 국수를?
응,
나도 이렇게 해놓으면
응.
잘할까 또 조금 더 넣고.
그러니까, 모자랄 것 같아, 괜히. 그래서 조금 더 넣었더니. 그러네. 음. 예산국수가 맛있는데. 다음에 장터 가면 언니 예산국수 좀 사와요.
네. 근데 장이가 제가 요즘 안 가요.
음. <laughs>
깜짝 놀랐네.
구포국수, 예산국수 이런 게 맛있어.
뭐야, 앞에 떨어지길래.
뒤에서 따갈 거는.